안녕하세요. 인천에서 백이십 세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내체조 강사 정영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요통에 도움이 되는 허리 근육 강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손목 털어주시고 발목도 털어주시고 어깨 긴장도 풀어주시고 목을 좌우로 살랑살랑 무릎에 반동을 주시면서 몸 전체 긴장을 풀어줍니다. 네, 입꼬리는 올려주시고, 네, 네, 천천히 멈추시고, 네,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양손은 허리에 두시고, 네, 무릎을 들어서, 네, 골반 높이로 수평이 되도록 이렇게 무릎을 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발을, 발을 살짝 이제, 네, 옆으로 해주셔야죠. 네, 이렇게 반대로도 해줍니다. 네, 시선 정면 보시고, 네, 이렇게 반대로도 해주시고, 네, 어떻게 잘 됩니까? 네, 조금 연습 더 해야죠. 네, 고관절을 이완시키는 동작입니다. 네, 고관절이 풀려야지 하체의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허리가 아픈데 도움이 됩니다. 고관절만 풀어줘도 허리가 아픈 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고관절, 네, 반대로도 해주시고, 오른쪽, 왼쪽 천천히 고관절을 느끼시면서 그 느낌에 집중하시면은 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반대로도 해주시고, 아, 잘하시는 게 느껴집니다. 네, 반대로. 우리가 이렇게 몸을 움직임으로써 기혈순환이 되면서 몸이 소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할, 하면서 생각과 감정이 사라지면서 집중하는 힘이 생겨서 머리가 맑아지죠. 네. 이렇게 해서 열 번씩 해서 삼 세트 하시면은 고관절이 많이 풀립니다. 한번 숫자 세볼까요? 네. 스무 번 가겠습니다. 하나, 반대로, 둘, 반대로, 셋, 넷, 다섯, 여섯, 고관절을 느끼시면서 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유, 고관절이 뻐근하시죠? 네, 한번 두들겨 주세요. 네. 고관절이 풀립니다. 금방 근육이 붙은 것 같으죠? 네. 네, 천천히 멈추시고, 하, 네, 손만 털어주세요. 네. 뭐든지 동작을 하고 나서는요, 이렇게 이완을 시켜줘야지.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어깨도, 무릎도 반정 주시면서, 네. 네, 천천히 멈추시고, 하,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하, 이번에는 양손을 깍지 껴서, 네, 팔꿈치가 무릎에 닿게, 아까보다 조금 강도가 높죠? 네. 반대로도 해주시고, 네. 천천히 내 몸에 맞게 강도 조절하시면서 꼭 무릎하고 이 팔꿈치가 닿는다고 하시면 너무 또 힘드실 분도 계시니까 그냥 흉내만 내셔도 이완이 됩니다. 네. 이렇게 흉내만 내셔도 이완이 되면서 혈액순환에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고관절 느껴보세요. 아까보다 조금 강도가 세죠? 천천히 몸에 맞게 해주세요. 천천히 꼭 닿는다는 그런 생각보다, 아, 내가 이렇게 이완을 시켜준다 하는 마음으로 몸이 좋아진다 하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어우, 좀 땀이 나죠? 네. 스무 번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땀이 막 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 훌륭하십니다. 아, 깍지 푸시고 천천히, 천천히. 아, 네, 손끝에 기운을 느끼시면서 천천히 내려오십니다. 아, 네, 아우 시원하다. 힘이 들면서도요, 좀 개운한 맛이 있죠. 네, 손목 털어주세요. 발목도 털어주시고, 어깨 긴장도 풀어주시고, 네, 무릎에 반동을 주시면서, 아, 호흡은 하 해주면 내쉬면서 합니다. 하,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 들여 마시고, 손끝으로 하, 온몸으로 숨 들여 마시고 손끝으로 하 내쉽니다. 네, 아, 어깨, 아, 시원하다. 힘드셨죠? 네, 요 동작은 조금 힘들어요. 그래도 따라 하시면은 고관절이 이완이 되면서 허리 아픈데 도움이 됩니다. 허리가 좀, 네, 긴장된 게 풀어지면서 허리 아픈데 아주 도움되는 동작입니다. 네, 이번에는 네, 똑같이 양손 깍지 끼시고 머리 뒤로 하시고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그, 그대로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서 네, 팔꿈치 뒤로 확, 네, 가슴을 내밀면서 뒤로 젖혀줍니다. 네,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서 시선은 왼쪽 팔꿈치를 보세요. 네, 왼쪽 골반을 살짝 밀면서 네, 저절로 왼쪽 골반이 살짝 옆으로 가죠. 시선은 왼쪽 팔꿈치를 봅니다. 옆구리, 늑골, 겨드랑이, 팔꿈치까지 쭉 느껴보세요. 그 느낌에 집중합니다. 네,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하, 다시 네. 이번에는 반대로 내려갑니다. 네, 팔꿈치를 뒤로, 가슴을 활짝 펴시고 그대로 숨 들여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시선은 오른쪽 팔꿈치를 봅니다. 쭉, 네, 늘려주세요.
옆구리, 겨드랑이, 팔꿈치까지 쭉 느껴봅니다. 네, 내쉬면서 하, 호흡해줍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오른쪽 팔꿈치가 내려갑니다. 마음은 허리에 두시고 그 느낌에 집중하십니다. 요통에 네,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지그시 더 팔꿈치, 왼쪽 팔꿈치를 보시면서 네, 옆구리를 느껴봅니다. 네, 내쉬고 하, 네, 반대로도 내려갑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하, 숨 들여 마시면서 다시 쭉 내려갑니다. 반대편 옆구리, 늑골, 네, 겨드랑이, 팔꿈치까지 쭉 느껴보십니다. 네, 내쉬고 네, 다시 아래로 내려갑니다. 시선은 왼쪽 팔꿈치를 봅니다. 내가 내려갈 수 있는 것만큼 내려가서 무리하시지 말고 무슨 동작이든지 자, 자신의 몸에 맞게 강도 조절을 하시면서 네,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네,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하, 마지막 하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팔꿈치를 뒤로 쭉. 네, 네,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옆구리, 겨드랑이 쭉 느껴보세요. 더 자극이 많은 곳이 있습니다. 많은 곳에 집중하시고 그 느낌을 느껴봅니다. 다시 한번 지그시 네, 내쉬면서 아, 허리가 좀 풀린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아주 허리 통증 완화에 좋은 동작입니다. 네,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내쉬, 숨 들여 마시면서 쭉, 네, 시선은 천, 저기 오른쪽 팔꿈치를 봅니다. 내려가, 내가 내려갈 수 있는 것만큼 올라가셔서 네, 내쉬면서 하, 네, 깍지 푸시고 천천히 손끝에 긴장을 풀어줍니다. 하, 하, 네, 등에서 땀이 뿡 나죠? 네, 아주 좋습니다. 손목 털어주시고 발목도 털어주시고 네, 고개도 좌우로, 고개 좌우로 돌려주세요. 네.
앞뒤로도 앞뒤로도 네, 숙였다 젖혔다 숙였다 젖혔다 한 번 더 돌려주시기도 하고, 네, 반대로도 해주시고. 네, 아우, 좀 시원하십니까? 네, 이 동작을 세, 도, 세 가지 동작을 번갈아서 하시면은 우리가 허리 아픈데 좀 효과가 있습니다. 허리는 안 움직여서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한참 젊었을 때는 암만 잘 누워 있어도, 오래 누워 있어도 안 아프죠. 근데 나이가 먹으니까 오래 누워 있어도 아프더라고요, 허리가. 그래서 자꾸 움직여 주시고 늘려주고 하시면은 허리 아픈데 아주 도움되는 동작입니다. 네, 실천하고 계시죠? 이번에는 네, 어깨를 푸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른팔을 머리 뒤로 넘기시고 왼손을 잡으시고 그대로 숨 들어 마시면서 늘려줍니다. 자극이 있는 곳에 집중하시면서 그 느낌에 집중합니다. 네, 내쉬면서 천천히 풀어주시고, 하, 네, 이번에 반대로 해줍니다. 왼팔을 넘기시고 오른손으로 왼손을 잡고 네, 숨 들여 마시면서 지그시 늘려줍니다. 조금 전에 다 했기 때문에 좀 많이 부드러워지셨죠? 네, 내쉬면서 천천히 풀어주시고, 하, 네, 어깨 이완하는 동작입니다. 어깨가 가벼워지셨어요? 네, 좌우로 살랑살랑 좀 가벼, 가벼워지셨죠? 네, 어깨 이렇게, 어깨가 내려 누를 때 이렇게만 해도 어깨가 풀립니다. 네, 어깨 동작을. 네. 그리고 어깨를 귀 뒤로 쭉 들어 올리셔도 아주 어깨가 풀립니다. 네, 내쉬고, 네, 다시 어깨를 귀 뒤로 쭉 들어 올립니다. 네, 내쉬면서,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어깨를 귀 뒤로 쭉 들어 올립니다. 상체가 들어 올린 기분이죠. 네, 아주 잘하시는 게 느껴집니다. 네, 내쉬고, 하, 네, 손목 털어주시고. 이번에는 음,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 벌리시고, 네, 발바닥에 힘을 꽉 주시고, 이번에는 양 팔을 가슴 앞에서부터 쭉 천장으로 들어 올립니다. 네, 손등을 마주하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천천히 손끝에 기운을 느끼시면서, 네, 하, 내쉬고 다시 팔을 앞으로 해서 쭉 들어 올립니다. 네. 다시 손등을 마주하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활짝 펴시면서 손끝에 기운을 느끼십니다. 견갑골이 닿는다는 느낌으로 쭉, 네, 등을 풀어주고 견갑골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아, 시원하다. 네, 숨 들여 마시고 쭉 들어 올립니다. 손등을 마주하시고, 네, 천천히 내쉬면서 뒤로, 손끝에 기운을 느끼시면서 뒤로 활짝, 네, 가슴을 활짝 펴시고, 하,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손등을 마주하시고 내로 내쉬면서 손끝에 기운을 느끼시면서 견갑골이 닿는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활짝 펴주세요. 아, 내쉬고, 아, 시원하다. 이번에는 반대로 합니다. 양손을 뒤로 쭉 올라가셔서 내가 올릴 수 있는 것만큼 올리시고 손바닥을 젖혀서 숨 들여 마시면서 천장으로 쭉 들어 올립니다. 예, 손바닥을 마주하시고 잠시 멈추시고, 예, 그대로 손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내쉬면서 하, 예, 팔을 뒤로 손바닥을 젖혀서 숨 들여 마시면서 손바닥을 마주하시고 멈추고 하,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네, 다시 팔을 뒤로 손바닥 젖히셔서 그대로 올라가셔서, 네, 손을 마주하시고 멈추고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면서 손바닥 젖히시고 그대로 올라가셔서 손바닥을 마주하시고 멈춥니다. 하, 내쉬면서 손을 내리시고 손끝에 느낌을 느껴보십니다. 쩌릿쩌릿한 느낌, 뭉글뭉글한 느낌, 탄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상상하십니다. 어떻게 어깨가 좀 시원해지셨어요? 다리도 좀 풀리시고요. 네, 오늘 동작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